땀이 삐질삐질 나는 핫한 여름이 되면 다시 또 매출이 폭증하는 것이 메로나, 에어컨, 선풍기, 그리고 또 하나 선크림인데요. 특히 최근 국내 화장품 기업들이 내놓은 자외선 차단제의 경우 얼굴에 위장크림 바른 것만 같은 찝찝함을 없애버리고 아주 부드러운 발림성과 촉촉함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몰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수출이 증대되는 시기에 K-팝과 K-인플루언서들의 활약으로 가성비의 K-뷰티가 여름날 햇볕만큼이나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내 화장품 기업들의 자외선 차단제의 성공 요인을 보면서 선크림 살 때 꼭 확인해야 하는 개념들과 꿀팁, 유기자차, 무기자차 등과 같은 개념과 더불어 각 기업들이 빠르게 발전시켜온 자외선 차단제 기술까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한국 선크림이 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인류 발명사의 획기적인 발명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덕분에 우리 모두가 더 안전하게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게 해주죠. 선크림을 바르지 않고 장시간 태양에 노출되면 피부가 붉게 타고 심한 경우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가 급격히 늙어가는 것을 아주 탁월하게 방지해주고 특히 서양인들에게 자주 발병하는 피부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일상용으로 선크림을 바르거나 스포츠 액티비티 레저로 선크림을 사용하는 등 그냥 뭐 가벼운 화장품으로 인식되고 있기도 하지만 미국에서는 피부암 예방과 관련된 높은 의료비 지출로 인해 자외선 차단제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아 조금 더 심각한 사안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주목을 받고 있죠. 이러한 이유로 고효능 자외선 차단제가 많이 사용되는데요. 문제는 프랑스 로레알을 비롯한 대형 화장품 회사들의 선크림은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일부는 또 발라놓으면 위장크림 못지않은 뻑뻑함 때문에 바르기가 싫어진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반면 한국의 선크림은 높은 가성비로 인기를 끌고 있어요. 한국 선크림은 효능이 뛰어나면서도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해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선크림 선스틱을 포함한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을 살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선크림의 종류가 무엇인지이고 다른 두 가지는 에스피에프 수치와 피에이 등급입니다. 이미 널리 잘 알려져 있는 등급부터 확인하자면 Sun Protection Factor 에스피에프는 자외선 B, 유브이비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차단하는지 나타내는 지수인데요. 오십까지는 숫자로 표시하고 그 이상은 오십 플러스로 표기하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유브이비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능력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선크림 없이 햇볕에 노출되면 십 분 만에 피부가 붉게 변하기 시작한다고 했을 때 에스피에프 오십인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붉게 변할 때까지의 시간이 오십 배 늘어나서 오백 분, 약 여덟 시간 이십 분 동안 피부가 붉어지지 않게 보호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계산은 이상적인 조건에서의 이론적인 수치로 실제로는 땀, 물, 피부 타입 등 여러 요인에 의해 차단 효과가 달라질 수 있죠.
한편 Protection Grade of 유브이에이, 피에이의 경우 자외선 A, 유브이에이 차단 지수로 피에이 플러스, 피에이 뿔뿔, 피에이 뿔뿔뿔, 피에이 뿔뿔뿔뿔 등으로 표기하는데요. 플러스의 개수가 많을수록 유브이에이 차단 효과가 높죠. 여기서 자외선 A는 파장이 길고 에너지가 작은 자외선으로 피부를 검게 만들고 콜라겐을 파괴해 노화를 촉진시키는 주범이며, 반면 자외선 B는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커서 비타민 D 합성에 필요한 자외선이지만 심하게 노출될 경우 일광 화상이나 피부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결론적으로 에스피에프 수치가 크거나 피에이 등급이 높을수록 자외선 차단 효과가 크다는 뜻인데, 무조건 높은 걸 사면 효율은 좋겠지만 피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자외선 노출 예상 시간, 자외선 강도, 활동 종류 등 상황에 따라 적절한 수치, 지수의 제품을 선택해 사용하는 것이 현명하겠죠. 이러한 차단 지수보다 잘 알려지지 않은 세 번째 확인사항이 바로 자외선 차단 방식과 성분인데요. 무기 자외선 차단제, 즉 무기자차라 불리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의 경우 말 그대로 자외선을 물리적으로 차단하는 방법으로서 피부 표면에 자외선을 반사하거나 산란시켜 피부에 닿지 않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이산화티타늄과 산화아연으로 구성된 무기자차의 경우 비교적 피부 자극이 적고 즉각적으로 자외선 차단 효과를 발휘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반면에 얼굴이 허옇게 떠버리는 백탁 현상이 쉽게 나타나며 그야말로 위장 크림과 같은 두꺼운 느낌 때문에 얼굴에 뭘 깔고 다니는 느낌이 들 수 있죠. 반면 Organic 유브이 Filters, 유기 자외선 차단제인 유기자차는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로서 자외선을 흡수하여 열로 변환해 방출하여 피부를 보호하는 방식이죠. 자외선의 피부에 도달하기 전에 일반적으로 옥시벤존, 아보벤존, 옥토크릴렌, 호모살레이트와 같은 성분과 화학 반응을 통해 자외선을 열로 변환하여 피부를 보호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무기자차보다는 가벼운 사용감과 투명한 마무리가 장점이며 허옇게 뜨는 백탁 현상이 거의 없어서 모든 피부톤에 잘 맞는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반면 화학적 반응이나 성분에 따라 피부 자극이나 알러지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화학 성분의 효능이 감소할 수 있죠. 유기자차와 더불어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우리나라 기업들의 무기자차 제품들은 허옇게 뜨는 백탁 현상이 줄어드는 최신 기술을 적용한 것에 가격 대비 효과적인 자외선 차단을 제공하는데요. 일찍이 이천이십 년 아모레 퍼시픽은 다공성 마이크로 무기 소재 플랫폼 기술의 경우 실리카 나노 입자를 사용해 자외선을 반사하면서도 백탁을 줄이고 투명하게 보이는 자외선 차단제를 개발했는데요. 입자의 기공 크기와 간격을 조절하여 가시광선은 투과하지만 자외선은 강하게 반사하도록 설계한 것이죠. 한편 국내 대표 화장품 오디엠 중 하나인 한국콜마는 이천이십 년 멜라노이딘이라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유기물과 이산화티타늄을 합성하여 백탁 현상과 피부 산화를 방지하는 신소재를 개발하기도 했으며, 여기에 또 다른 대표 오디엠인 코스맥스는 이천이십삼 년 유화제를 제거한 캡슐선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자외선 차단제를 개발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물과 기름과 같이 서로 섞이지 않는 액체를 균일한 혼합물로 만드는 유화제를 사용하지 않아 백탁 현상이 없고 투명한 사용감을 제공하죠.
특히 Clear Fence라는 특허를 낸 독자적인 기술을 적용하여 피부에 쉽게 흡수되고 끈적임이 없는 특징이 있죠. 이렇게 우리나라가 가성비 좋은 자외선 차단제를 개발한 배경과는 달리 미국에서는 연구개발이 늦어진 것이 미국 내 자외선 차단제 규제가 너무 심해 개발을 등한시한 것이 있는데요. 천구백삼십팔 년에 제정된 법에 의해 엄격하게 관리되면서 자외선 차단제를 약물로 분류하고 동물 실험을 요구하기 때문에 새로운 성분 도입이 느린 반면 한국과 유럽은 자외선 차단제를 화장품으로 분류해 더 유연한 규제를 적용하죠. 미국에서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되고 있는 오티씨, Over the Counter Drug 인증을 최초로 획득한 기업이 앞서 말씀드린 코스맥스인데요. 여기에 우리나라 기업 선진뷰티사이언스는 무기자차에 집중하면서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동시에 유기자차를 실리카나 피엠엠에이, 캡슐 안에 담는 기술을 개발하여 자외선 차단 효과는 높이고 피부 자극은 줄이며 끈적임 없는 느낌을 제공하는데요. 지난 유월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오티씨 화장품 생산 전용 공장 건설을 발표하며 글로벌 시장 확장에 힘을 쏟고 있죠. 또한 세 번째 주자를 달리고 있는 오디엠인 코스메카 코리아의 잉글우드랩 역시 에프디에이로부터 오티씨 제조 허가를 받아 자외선 차단제의 안전성과 효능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여러 인디 브랜드와 협력하여 자외선 차단제를 개발하고 있는 중에 이들 브랜드는 가성비와 혁신적인 제품으로 소비자들의 인기를 얻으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죠. 이렇게 에프디에이 승인부터 가성비까지 두루 갖춘 K뷰티의 자외선 차단제는 자외선 차단뿐만 아니라 보습, 미백, 항산화 효과까지 제공하는 기능성 화장품으로 발전하는 중인데요. 피부의 수분을 끌어들여 보습 효과를 제공하는 히알루론산을 더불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 미백 효과가 있고 항염증 효과가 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 피부 장벽을 강화해 수분 손실을 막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세라마이드, 비타민 씨 등이 피부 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컬을 중화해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제까지 한류식품과 케이팝 등의 인기에 힘입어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에스엔에스를 통한 활발한 홍보로 한국 화장품의 인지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제 선크림을 바를 때 알아두면 좋을 꿀팁들을 빠르게 정리하자면, 첫째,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최소 십오 분은 기다린 후에 외출해야 제품이 피부에 잘 흡수되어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사실. 둘째, 자외선 차단제는 시간이 지나면 그 효과가 줄어들기 때문에 두 시간마다 더 발라줘야 한다는 것이며, 특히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놀이 할 때는 더 자주 발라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또한 주름이 질 수 있는 눈가나 귀 뒤도 역시 자외선의 소나기에 있기 때문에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제품들과 같이 발림성이 좋고 찝찌부리한 느낌이 덜 들고 백탁이 별로 없는 가성비 제품을 사야 귀찮거나 더 바르는 게 부담스러운 상황을 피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이렇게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을 때면 아, 오늘 또 선크림 안 발랐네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실내에서도 선크림을 바른다는 아리따운 연예인들처럼 오늘부터 선크림 바르기를 닭가슴살 먹듯이 하면서 벌크업을 빙자한 살크업으로 삼 대 사백을 목표로 견갑근을 바짝 고정시키며 웨이트를 하고 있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